안녕하세요, 보랑둥입니다. 오늘은 개구리 인형과 함께 인사를 하게 되었어요. 별 의미는 없습니다. <laughs> 저번에 2월 1일 다꾸를 마쳤고 오늘은 2월 2일 다꾸를 해보려고 영상을 켜게 되었어요. 오늘 제가 카페 가서 다꾸를 해서 짐이 차에 있어요, 오늘도. 그래서 밑에 받침대가 많이 후진아이라는, 후진? 후진은 좀 표현이 그런데? 뭐라고 하죠? 많이 때가 탄 아이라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다음 2월 1일 다꾸 마음에 들어요. 2월 2일 다꾸 해줄 거고요. 2월 2일에는 딱히 뭐 한 게 없어요. 근데 2월 1일에 제가 생일 파티를 하긴 했지만 생일 선물은 2월 2일이랑 3일에 해서 쌤들이랑 같이 산 걸 하나씩 드렸거든요. 그러니까 생일 파티가 끝나지 않았다는 느낌으로 2일까지는 이렇게 축하해주는 느낌의 다꾸를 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얘랑 써줄 마테는 사실 정해져 있어요. 요 스티커를 봤을 때 요 색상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았거든요. 저는 요거 알로하우스 작가님 마테인데 전 요 색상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고 느껴졌어요. 그래서 이 친구는 무조건 써줘야지 라고 이미 제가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이 친구랑 밑에 들판 깔아줄 거 하나 갖고 올게요. 네, 요렇게 마테 찾아왔습니다. 모조지는 붙일지 안 붙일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일단은 마테부터 깔아보겠습니다. 우선은 위에부터. 얘는 둘 다 해줄지 들판만 해줄지 아직 못 정했거든요. 위에부터 깔아볼게요. 오늘도. Holy moly. 다 찢어지기 전에 급하게 멈췄다. 여러분, 커튼 모양의 마테를 뗄 때는 언제나 방심하시면 안 돼요. 제가 방금 방심해놓고 할 말은 아니긴 한데요. 함께 조심하기로 해요. <laughs> 어이가 없으시죠? 마찬가지입니다. 저도 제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 일단은 붙여볼게요. 일단 기본으로 얘는 깔아줘야겠죠? 얘를 밑에 깔고 깔까? 이게 스티커 조각이 크긴 한데 부족할까봐 걱정돼요. 왜냐면 큰 조각들밖에 없어서. 그러니까 마테를 밑에 두 개 깔아주도록 할게요. 깔고 오겠습니다. 일단은 밑에 깔아줬고 위에 하나 깔아줄게요.
네, 이렇게 마트 다 깔아줬고요. 다꾸도 시작해볼게요. 촉촉. 다꾸의 시작은 언제나 가장 큰 조각이겠죠. 중간에 구멍 있네. 중간에 이 친구를 당연히 놔줘야 해. 예쁘다. 요거 해줬으니까 양쪽에 요 풀떼기들도 좀 붙여줄게요. Oh my god, 찢었다. 결국 찢었습니다. 안 쓰던 핀셋 쓰니까 너무 힘드네요. 아, 다 찢었는데? 잘 붙여볼게요. 어찌저찌 되겠죠? 네, 새우 티 안 나죠? 온 집중을 다해서 붙였어요. 이 친구는 뗄 때부터 조심히 좀 떼볼게요. 다행히 잘 떼졌네요. 얘를 여기 좀 접히는 부분에 같이 놔줄까요? 실도 좀 뜯어줬고 하는데 불안하니까. 여기 뭐하냐? 버블 붙이면 되겠죠? 제가 목소리가 좀 안 좋아요. 근데 오늘이라기보다는 요새 계속 목소리가 좀 안 좋은 것 같긴 한데 아픈 건 아닙니다. 얘는 잘라주고 우선 먼저 해보겠습니다. 우선은 두 번째 고민은 얘네 구름. 구름 어디다 붙여주기가 좀 되게 애매해요. 양옆에 붙여줄 수는 있는데 좀 웃기지 않나요? 생각해보면 여기에 구름이 있는 게 되게 이상하지 않나요? 예쁜 것 같기도 하고. 그래서 구름을 아예 안 쓸지도 안 쓸 수도 있어요. 풍선이 딱 두 개 있으니까 같은 쪽에 둬도 될 것 같긴 한데 양쪽에 똑같. 양쪽에 둬야겠다. 예쁘다. 대칭을 맞춰주도록 해보겠습니다. 오늘. 완벽하게 대칭을 맞춘다는 건 아니고요. 양쪽에 두겠다 이 얘기죠.
빈 곳에 얘는 뭔지 풍선인지 그냥 뽀짝인지 모르겠는데 이 친구들도 얘는 뽀짝이 같이 생기긴 했잖아요. 그래서 얘는 마지막에 해야 되겠어요. 역시 버블을 붙이겠습니다. 버블들을 다 붙이고 다른 버블 스티커도 가져와서 좀 같이 붙여줄게요. 위쪽에 버블을 좀 붙이고 위쪽에다가는 다른 버블을 붙이는 걸로 해볼게요. 거의 다 붙였는데요, 벌써 스티커를? 이건 오늘 여기 붙여줄게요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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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중간부터 달려고 하는 미친 생각을 했네. 정말 너 정말 그런 무서운 짓 좀 하지마 제발. 오케이. 요 구름들은 나중에 써줄게요. 어쩔 수 없을 것 같네. 얘네 두 개 붙여놓고 키스컷 버블이나 뭐 아무거나 어쨌든 찾아올게요. 오늘도 어김없이 손가락을 사용합니다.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고 했죠. 오케이. 버블을 찾아올게요. 아, 얼마 전에 산 콘치 작가님 버블을 쓸까봐요. 샀으니까 또 타이밍 좋게 써줘야겠죠. 알록달록한 파스텔 톤 마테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풍선은 그냥 뒤에 넣을게요. 왜냐면 그냥 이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얘가 걸리적거려서 얘를 붙이고 얘 치우든지 해야 되겠어요. 그냥. 띠야! 붙었다. <laughs> 얼굴도 같이 놔주고 싶으니 이렇게 놓고 이번엔 얘는 뺄 거. 오케이, 얘는 빼고 이 친구는 옮길게요.
여기까지만 할게요. 뭐 더 붙이면 슬슬 제가 망칠 것 같아서 이렇게만 하고 제목을 좀 붙여볼게요. 끝이라고 하긴 했는데 요것도 같이 좀 더 써줄게요. 파티니까 폭죽이 터지면 예쁘지 않을까요? 아니라고요? 왜요? <laughs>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열심히 붙여볼게요. 이 긴 거는 좀 힘들겠죠? 제목을 써줄까? 이상하다. 이상해요. 보랑둥님 이상해요. 네, 저도 합니다. 그래서 됐어요. 한번 제 필대로 잘라보겠습니다. 많이 잘랐어요. 여기다가 해주자. 귀엽다. 오케이, 끝. 진짜 진짜 끝. 아, 근데 뭔가 얘가 좀 허전해 보인다. 그쵸? 아니라고요? 조그만한 거 몇 개만 붙여볼까요? 허전해 보이니까. 나의 말 왜 안 듣냐고요? 안 듣진 않아요. 안 들려서 그렇지 지금은. 들렸으면 제가 진짜 말 기똥차게 잘 듣는데 사실. 웃기지 말라고요?
안 웃겼는데. 왜 원맨쇼 하냐고요? 저도 모르겠어요. 혼자서 얘기하다가 점점 이제 혼자 쇼까지 하게 되는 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. 됐다. 이렇게 여기까지만 할게요, 진짜. 이제 제목을 붙여줘야죠. 제목이랑 날짜 붙이면 마무리예요. 알스수스 찾아올게요. 찾아왔어요. 제가 좋아하는 알스수스를 갖고 왔습니다. 뭔가 키스컷 애들이랑 반짝반짝거리는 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챙겼어요. 날짜 먼저 쓸게요. 제목을 생각 못해가지고 2월 2일. 여기에 있는 2는 다 써줬고 2가 벌써 2개밖에 안 남았네. 이번 달엔 더 이상 못 쓰겠다. 그쵸? 새로 사든가 해야죠. 근데 어디 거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, 사실. 다꾸도 초반할 때 사고 근데 그 이후에 어디선가 한번 봤어요. 그래서 다시 사왔는데 저 한번 알아보고 어딘지 알게 된다면 링크를 같이 여기 또 띄울게요. 예쁘다. 반짝반짝하니. 전 정말 까마귀 취향. 어느 영상에서 말씀드렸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전 굉장히 까마귀 취향. 반짝반짝한 거 너무 좋아해요. 실제로 옷은 절대 반짝반짝하게 입고 다니지 않거든요. 요런 거 정말 좋아합니다. 요거조차 반짝반짝하죠? 이거 되게 예쁜 것 같아요, 마테. 짜증나. 예뻐서 짜증나네요. Present까지 쓰면은 공간이 없을 것 같으니까 기프트를 할게요. GIFT. 어이쿠. 근데 기프트라고 쓰니까 뭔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. 파티라고 쓸까? Happy birthday라고 이래 적어놨었죠. 파티 해야 되겠다. 파티. 파티가 좋겠어요. 그쵸 여러분? 파티로 할게요. 만족스럽습니다. 만족을 굉장히 이렇게 들어서 보니까 더 예쁘다. 그쵸? 저 반짝이가 진짜 너무 예쁘네요. 요 알스수스 반짝이. 어쨌든 오늘 다꾸도 이렇게 끝이 났어요. 사실 공간이 많이 빌까봐 걱정했는데 키스컷 갖고 와가지고 다행히 여기저기 붙여줬더니 또 한가득이 되긴 했네요. 역시 다꾸는 가득가득해야 예쁘다.
제 기준. <laughs> 안녕하세요, 보랑둥입니다. 오늘은 2월 3일 거 쓸 거예요. 2월 3일. 2월 3일에는 제가 카페에 가서 지민쌤이랑 같이 다꾸를 해줬었어요. 그래서 카페 스티커 아니면 다꾸 스티커를 쓸 것 같고요. 오늘도 역시 바인더를 하나만 딱 골라왔어요. 오늘 가지고 온 다이어리는 요겁니다. 저번이랑은 다른 거고요. 하나씩 보면서 카페랑 다꾸에 어울리는 거 있으면은 뭐 찐꽁을 해놓든 빼든지 하도록 해볼게요. 찾아보겠습니다. 네, 골라왔습니다. 단풍 작가님 카페 다꾸. 저 바인더는 아까 보니까 다꾸 스티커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요 카페 스티커로 하도록 하고요. 요 카페 스티커랑 어울리는 마테라든지 모조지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. 잠시만요. 네, 찾아왔습니다. 일단 마테는 이렇게 두 개랑 모조지는 쓸지 안 쓸지 모르겠는데 요거 핫초코 아니면 뭔가 카페랑 책이랑 잘 어울리지 않나요? 그래서 그냥 잡아봤어요. 일단은 다꾸를 오늘도 시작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위아래 다 마테 깔아주고 시작할게요. 밑에는 마테 다 깔았고 위에도 깔아줄게요. 자, 위아래 이렇게 마테를 깔아줬어요. 마테를 다 깔아줬으니 오늘도 역시 다꾸를 시작해보겠습니다. 모조지도 붙여주겠습니다. 모조지는 붙여줬고요. 이제 하나씩 붙여볼게요. 이날은 제가 카페를 지민쌤이랑 같이 가서 다꾸하기 전에 스티커도 살짝 정리 좀 한 다음에 다꾸를 했었죠. 다꾸 두 개 하고 영상 편집을 좀 했었어요. 왜 이렇게 붙일 걸 그랬나? 체인지. 좀 이렇게 좀.
메뉴판 붙여줘야 될 것 같이 생겼어요. 그래서 카페 다꾸를 하고 있는 중이고 너무 가리는 것 같긴 한데 괜찮은 것 같은데 메뉴 봤는데 메뉴판이 뒤에 있는 게 당연하니까요. 이렇게 하겠습니다. 데코로 커피콩 하나 붙여줄게요. 귀엽다. 귀엽다. 만족스럽습니다. 자, 이 친구는 이제 커피 속에서 서 있는 걸로 할게요. 아니면 이것도 붙일까? 근데 너무 조그만하긴 해가지고. 아, 이 친구는 여기 붙여줘야겠다. 여기선 역시 당연히 커피콩이 쏟아집니다. 핫초코지만 커피콩이 쏟아지는 마법을 보여드리는 거예요. 무슨 소리냐고요? 헛소리입니다. 여기서 커피콩뿐만 아니라 음료수를 떨어뜨릴게요. 여기에다가 스크롤 좀 해주는 걸로 하죠. 여기다가 메뉴판도 하나 메뉴 하나 올려주고 얘는 바빠. 일단은 요 얼음 위에서 바쁘게 뛰어가라고 하고요. 얘는 느긋하게 여기 있을게요. 이렇게 귀엽다 다들. 이 친구 여기다가 둘게요. 너무 보호색이죠 근데. 오늘은 별로 안 넘긴다 해놓고서는 결국은 넘기네요. 여기다가 붙여주고 얘를 여기다가 두자. 보호색은 너무 티가 안 나요. 이렇게 하나 붙이고 여기다가 이제 재료 말고 이제 여기는 기구들을 이렇게. 뭐가 좋은지 모르겠지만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여기다가 하나 음료 놔줘도 되겠다. 여기 얘를 둘게요. 괜찮은데 이렇게 두고 얘가 필요할 것 같으니까 얘 뒤에 얘를 붙여줄게요. 불안불안하잖아요. 흘릴 것 같으니까 휴지를 뒤에다가 붙여주고 얘는 여기다 이렇게 괜찮다. 이렇게 하고 얼추 꽤 많이 붙였어요. 근데 아, 여기 당황하고 있는 땀방울이 있네요. 얘 좀 붙여주고 나머지 한번 다시 볼게요. 이렇게 한번 놔주고 얼추 붙였거든요. 거의. 제목 붙여줄 알스수스 찾아올게요. 자, 원어디스 또박또박 알파벳 스티커 갖고 왔어요. 많이 썼네 생각보다. 기본으로 2개씩 갖고 있거든요. 항상. 전 모자란 걸 참을 수가 없어요. 불안하잖아요. 오돌돌돌. 어쨌든 이 친구들 붙여줄게요. 일단은 커피. 다꾸를 했지만 제목은 커피. 여기서부터 쓸까?
여기까지 만족스러우니까 여기다가 데코 붙일 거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얘도 좀 괜찮을 것 같아. 이거 좀 놓고 여기 원두들도 좀 붙여줄게요. 여기 원두 하나 떨어져야겠다. 여기 핀 꽂아줄까요? 원두 핀. 일단 여기까지 하고 숫자도 붙일게요. 오늘은 2일까지 했... 아 깜짝이야. 2 없는 줄. 0203. 2는 옆에 있지요. 이래서 여분이 필요한 겁니다. 일단은 스티커는 다 뗐는데 제 손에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. 친구들 한번 자리 잡아볼게요. 여기다 할 걸 그랬다. 얘를. 얘 여기다 해야겠다. 이렇게 얘랑 친구처럼 이렇게 둘게요. 얘는 여기다 둘까 그러면? 괜찮은 듯 안 괜찮은 듯 애매해요. 딱히 둘 데가 없긴 해 얘네가 지금. 이렇게 해야 돼. 오케이, 오늘도 다 썼습니다. 다꾸 빨리 온 것 같은데 오늘? 자, 오늘 다꾸 끝! 되게 생각보다 빨리 끝났어요. 그래서 일단은 요날은 이제 일기를 써줘야 되니 오늘도 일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딱 오늘까지 일기 쓰고 계속 쓸지 말지 결정할 거예요. 제 글씨를 보고. 이번에 한번 다른 볼펜도 갖고 와서 써볼게요. 네, 이렇게 일기를 다 써봤습니다. 오늘 생각보다 공간이 많아서 좀 힘들었어요. 원래 이렇게까지 글씨를 많이 안 쓰는데 그날 뭐 있었지 계속 생각하느라 쉽지 않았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제 다꾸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